들의 콩깍지는 깐 콩깍지인가 안 깐 콩깍지인가? 깐 콩깍지이면 어떻고 안 깐 콩깍지면 어떠냐? 깐 콩깍지나 안 깐 콩깍지나 콩깍지는 다 콩깍지인데. 간장공장 공장장은 강 공장장이고 된장공장 공장장은 공 공장장이다. 저분은 백법학 박사이시고 이분은 박법학 박사이시다. 작년에 온 소장수는 새 소장수이고 금년에 온 소장수는 헌 소장수다. 상표 붙인 큰 깡통은 깐 깡통인가 안 깐 깡통인가? 신진 샹숑가수의 신춘 샹숑쇼우. 서울특별시 특허허가과 허가과장 허과장. 저기 저 뜀틀이 내가 뛸 뜀틀인가 내가 안 뛸 뜀틀인가? 앞집 팥죽은 붉은 팥풋팥죽이고 뒷집 콩죽은 해콩 당콩 콩죽, 우리 집 깨죽은 검은 깨깨죽인데 사람들은 해콩 당콩 콩죽 깨죽 죽 먹기를 싫어하더라. 우리 집 옆집 앞집 뒷창살은 혹겹창살이고 우리 집 뒷집 앞집 옆창살은 겹겹창살이다. 내가 그린 기린 그린 그림은 암기린 그린 그림이고 내가 그린 기린 그린 그림은 숫기린 그린 그림이다. 중앙청 철창살은 쌍창살이고 시청의 철창살은 외창살이다. 멍멍이네 꿀꿀이는 멍멍해도 꿀꿀하고 꿀꿀이네 멍멍이는 꿀꿀해도 멍멍하네. 저기 있는 말뚝이 말 멜 말 말뚝이냐 말 못멜 말 말뚝이냐. 옆집 팥죽은 붉은 팥죽이고 뒷집 콩죽은 검은 콩죽이다. 내가 그린 구름 그림은 새털구름 그린 구름 그림이고 내가 그린 구름 그림은 깃털구름 그린 그림이다. 칠월 칠일은 평창 친구 친정 칠순 잔칫날. 저기 가는 상장사가 헌 상장사냐 새 상장사냐. 대우로얄 뉴로얄. 한국관광공사 곽진광 관광과장. 생각이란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생각나는 것이 생각이므로 생각하지 않는 생각이 좋은 생각이라 생각한다. 김서방네 지붕 위에 콩깍지가 깐 콩깍지냐 안 깐 콩깍지이냐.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살던 안 촉촉한 초코칩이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촉촉한 초코칩을 보고 촉촉한 초코칩이 되고 싶어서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 갔는데 촉촉한 초코칩 나라의 문지기가 넌 촉촉한 초코칩이 아니고 안 촉촉한 초코칩이니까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에서 살아 라고 해서 안 촉촉한 초코칩은 촉촉한 초코칩이 되는 것을 포기하고 안 촉촉한 초코칩 나라로 돌아갔다. 경찰청 철창살은 왜 철창살이냐 쌍철창살이냐 쇠철창살이냐 철철창살이냐. 한양양장점 옆 한영양장점, 한영양장점 옆 한양양장점. 강낭콩 옆 빈 콩깍지는 완두콩 깐 빈 콩깍지이고 완두콩 옆 빈 콩깍지는 강낭콩 깐 빈 콩깍지이다.